저건 또 무슨 말이야? 야, 저 말을 언제 했어? 저 말을 나올 틈이 없었는데? 미친 거니? <laughs> 어휴, 그래, 죄송하면 됐다. <laughs> 오케이. 와, 씨발. <laughs> 아, 저 억지만 안 부렸으면은, 씨. 아, 억지 괜히 들어줬네. 아, 으, 철을 또 언제 캐? <laughs> 너 험난한 여정을 겪었는데 그걸 다시 해야 된다고? 험난하구만. 난파선을 찾자. 어차피 배를 타야 되긴 하네. 섬이네. 그래야 될 것 같은데? 몇 뜨냐고? 채팅 그대로 읽다가. <laughs> 아, 나 시청자한테 말리지 말자. 내 페이스로 가는 거야.
내 페이스로 가는 거야.
배를 만들고요. 아?
어, 유튜브 Y 이렇게 내가 게임하러 가겠다. 사람이 텐션.
<laughs> 뭔가 느낌이 약간 좀 그렇네. 설마 죽겠어? 잠깐만요. 이름, 이름 불러줄 수 있냐고? 응, 싫어. <laughs> 깨구리 돼야지. 아하. <laughs> 본격 이름 안 불러주는 방송이에요. <clears throat> 오! 발견했다, 파란 뭉탱이! 야하! 하나, 둘, 사이, 아, 네! 오호! 전성기다! 드디어! 드디어 왔어, 여기까지. 근데 이거를 팔, 계, 계산 좀 하자. 메모장. 몇 개 들어가지? 다 만드는데? 메모장. 여덟, 다섯, 넷, 칠이지. 이, 아, 십, 이, 아, 이십사 개네. 여기까지 하면은 이십칠 개가 필요하네요. 발길이 먹을만. <gasps> 뭐 이리 많아? 와! 지나가요. 그래도 못할 것 같은데? <laughs> 그럼 목표를 바꾸고 횟수를 두 번으로 바꿀까? 어때? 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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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오케이, 타임. 타임. 오케이, 타임. 목표를 다이아로 바꾸고 횟수를 이로 바꾸는 거 어때? 이로 할 거면은 다이아 갑바만? 다이아 갑바랑 칼? 어, 다이아 열 개 캐는 걸로? 이 다, 이 다시 이에서 다이아 갑바랑 무기? 지나가요. <laughs> 야비하죠? 용 잡으면 성공하냐고? 평소에도 용을 잡아본 적이 없어. 미안한데. 평소에도 많이 잡아봤으면은, 아, 좀 빠르게 잡아본 적이 있으면은 해볼 텐데, 잠깐, 그런 적이 없어서. 어? 형님이시다. 마주치면 안 되죠? 어. 어. 음, 음, 음. 너네 또 억까하려고 하지. 너네 억까하다가 억까한 애들 다 내보내버린다. 이 반성한 애들 많았거든? 야, 내가 또 가 끊고 봤는데 한 말 있기만 해봐, 씨.
해야겠다. 마주치면 안 되죠? <laughs> 갈게요. 야, 야미가 아니고 야비잖아! 얘들아! 뒤질래? <laughs> 야비 아죠? 뒤질래? 이 새끼들 안 되겠다. 야, 야미한, 야미한 새끼들 다 나와. <laughs> 이 새끼들 그냥. <laughs> 뒤질래? 뭘 야미야, 야비구만! 야, 귀 좀 파고 다녀! 이 새끼들 올리면 다 나온다. 야미는 영어임. <laughs> 이 새끼 봐라. <laughs> 야미는 영어 맞음. 야미는 맞음. <laughs> 이 새끼를 그냥. <laughs> 뭔 이중적 입이야. 야미는 애초에 맛이 먹는다라는 뜻이고 야비하다는 거는 비겁하다는 뜻이잖아. 뒤질래? <laughs> 다시 켰습니다. 아무 일도 없었어요. 야, 너네 잠깐만. 타임 타임 타임. 잠깐만. 그래서 야미 하셨나요? 동이야, 너도 나가 그냥. <laughs> 야비라고. 아, 실패. 야비를 얘네가 야미로 알아들어가지고 억까하잖아 또. 너네 억까해가지고 나 이거 횟수 늘려야겠어. 와, 이거 사람 묻어가는 것 봐. 다시 보기를 이렇게 확인까지 했는데 마주치면 안 되죠? <laughs> 갈게요. <laughs> 야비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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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비? 에? 그거는 예시 들어준 거고, 이 새끼. 자식들아! <laughs> 또 또 묻어가려고 이, 이 새끼들 그냥.
벌써 어두워졌네. <laughs> 오늘 음료요? 백종원 선생님? <laughs> 아니요, 완전 큰데? 아니면 별 카페? 이발. <laughs> 아, 카페가 영어지. 맞다. <laughs> 꼰대짓은 안 할게. 아! 아, 스물셋. 아. 아. 온. 아! 늙음? 아, 안 캐, 안 캐, 안 캐, 안 캐, 안 캐. 아, 씨. 아, 치사. 치사하네. 아유. 하나. 부어버려. 이건 좀 긁히네. <laughs> 다리. 아까랑 같은 화면인 것 같죠? <laughs> 그런 생각하고 있어. 근데? 어? 어? 나의 밥이 이거밖에 없지? 어? 헉! 이런 걸 놓치기가 쉽다 이거거든. 알지? 하나? 그치. 둘. 그치. 나를 백이십으로 만드냐? 안쟁이도 그것보단 클 것 같은데. 장난 똥 때리다. <laughs> 아이씨.
거짓말이야! <laughs> 거짓말이야! 아, 이렇게 쪼꼬미로 만들어. 음. 콩은 백칠십은 다 넘지. 그치. 이렇게 작은 사람 보기도 힘들걸? 힘드냐? 음. 졸라 힘들어. <laughs> 하, 나 보지. 아. 몰라 몰라. 여자 꼬시러 좀 나가라고? 나간다고 되면 <laughs> 알겠지? 나간다고 되면 음. 되긴 될 텐데 좀 이상한 애들이 많이 꼬이지 않을까? 좀 비례하다고 봐. <gasps> 둘, 셋, 넷, 다섯. <gasps> 끝났다! <laughs> 자, 약속했던 대로 칼 만들고요. 갑옷 만들었습니다. 오! I'm fine, thank you, and you? <laughs> 아리가또 합니다. 뭘 바지야. 우리 칼이랑 갑옷 해가지고 열 개 그걸로 봤는데 치매야? <laughs> 열한 살인데 치매야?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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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오늘은 쌍칼에 나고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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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<laughs> すごい! <laughs> 나 일곱 시 전이죠? 음. 저번에도 밥 먹어도 되냐고 물어봤던 것 같은데, 원래 방송 스트리머랑 시청자는 좀 편한 관계여야 돼. 음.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. 클리어 했습니다. 야!